다음은 이제 불교회화의 제작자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강의하게 될 주된 주제는 이제 조선시대인데요. 조선 전기에 만들어진 두 개의 불상이 있습니다. 위의 불상은 의빈 권씨, 명빈 김씨, 효령대군 등 왕실의 종친과 내명부 여성들이 발원을 한 불상입니다. 그래서 이 불상의 봉안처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만 불상 몸 안에서는 저런 푸른색의 비단이 나왔고요. 비단 안에는 이 불상을 제작하는 데 참여했던 인물의 이름이 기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제가 빨간색 네모칸으로 표현을 했는데 이중선이라는 인물이 제일 먼저 화원, 사직이라는 직함으로 나오고 그 아래는 이흥손 등 9명 정도의 인물이 기재가 돼 있습니다. 이들은 관에 소속된 장인, 관장들이었습니다. 국보로 지정되어진 아주 좋은 불상인데요. 그 아래에 광해군 비 장렬왕후가 발원한 불상이 있습니다. 이 불상의 몸 안에서도 어떻게 이 상이 만들어지게 됐는지 그 연유를 기록한 푸른 비단이 나왔습니다. 이 비단에서 제작자를 표현한 부분은 제가 이제 네모 박스로 표시를 했어요. 이 불상은 왕실 여인들이 말년이 되면 이제 출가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출가하며 수행했던 곳, 궁궐 바깥에 있었던 자수사와 인수사라는 사찰이 있었거든요. 그 두 사찰에 봉안하기 위해서 11구의 불상을 만들게 됩니다. 이 11구의 불상을 만들기 위해 모인 승려 조각가는 17명이었습니다. 그래서 15세기만 해도 관 소속 장인이 제작하던 이 불교 조각들이 17세기가 되면 승려이면서 출가승이면서 조각을 할 수 있는 조각승에 의해서 제작 주체가 변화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조선시대는 가히 승려 장인의 시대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건축을 하는 승려, 또 조각을 하는 승려, 불화를 그리는 승려 등 다양하게 본인들이 특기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을 맡아 전문 직임을 발휘했던 승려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주로 이제 본인이 출가한 사찰이나 근거지가 되는 사찰을 중심으로 활동을 했지만 또 문중이라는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스승에게서 배운 방식을 또 제자에게 양성하고 도제를 길러내면서 이 기술을 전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선시대에는 전국적으로 다른 지역과 구별되는 특징을 형성하는 화승 유파들이 있었습니다. 근래에 불화승이셨던 석정 스님의 증언에 의하면 사찰별로 운흥사에는 의겸이 있었고 사불산에는 하은이 있었고 계룡산에는 금호가 있었고 이렇게 유명 사찰별로 이름을 날리던 승려 장인이 있었다. 그래서 그들을 중심적으로 불화승을 양성하는 양성사찰이 있었다는 기록을 남기신 바가 있습니다. 18세기에 활동했던 이제 화승 의겸의 사례를 보시면 이제 지도의 오른쪽인데요. 그가 활동했던 지역은 전라도, 경상도, 충청도 갑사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활동 영역이 넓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때로는 이들은 본인의 작품만 제작하는 게 아니라 다른 지역의 화승과 협업 작업으로 공동 작업을 해내기도 합니다. 조선시대에 이 화승을 가리키는 명칭으로 가장 많이 쓰인 거는 화원, 도화원, 양공, 화승, 금어 등이고요. 국립박물관에 소장되어진 이제 해식이라는 가야산 출신의 화승이 그린 영산회상도를 보면 오른쪽에 이제 화기 부분입니다. 따로 이제 세부를 보여드렸는데요. 비수회라고 자신을 지칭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비수회라는 것은 비수갈마천에서 유래한 비수천의 모임이란 의미예요. 이제 건축이나 공예 등을 관장하는 하늘의 신을 뜻합니다. 힌두교 이전에 있었던 인도 고대의 종교 바라문교의 성전인 리그베다에는 만물의 창조신으로 비슈바카르만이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이가 이제 불교에 편입되어서는 제석천의 신하로 여러 기물을 만드는 일을 담당하게 되는데요. 당시 불상을 조성하거나 불화를 그리는 일은 성스러운 존재를 만드는 일이었기 때문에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천인이 장인의 모습으로 화현하여 모습을 바꿔서 이 일을 이뤄냈다라는 존경의 의미들이 깔려 있었습니다. 석가모니불의 일대기를 기록한 이제 석시원류 응하사적이라는 책이 있어요. 이제 이 책에는 일대기에 있었던 중요한 사건들을 기록을 했는데요. 오른쪽에는 그림으로서 글의 내용을 표현하고 왼쪽에는 글로서 내용을 썼습니다. 여기 지금 기록된 글씨는 최초 조상, 최초로 불상을 만든 일에 대한 기록입니다. 이제 첫 자는 조상경으로 시작되는데요. 대승조상공덕경이라는 경전이 있습니다. 불상을 만들었을 때 그 공덕이 뛰어나다는 그 공덕을 칭송하는 경전인데요. 이 경전에 의하면 비수갈마천에 대한 그 유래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인도 이제 고대 인도 코샴비국의 왕이었던 우전왕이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근데 석가모니 부처가 하루는 이제 돌아가신 어머니 마야 부인이 보고 싶어서 도솔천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현재 계시던 석가모니 부처가 어머니를 위해서 이제 지상을 비우자 우전왕이 부처에 대한 그리움이 너무 컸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처의 모습을 닮은 상을 만들어두면 그리움을 좀 덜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온 전국에 불상을 조성할 수 있는 장인을 수소문하게 됩니다. 그러나 아무도 선뜻 부처님의 모습을 조각하겠다고 나타나는 손을 드는 이가 없었던 거죠. 그러자 이제 하늘에서 이를 내려다보던 비수갈마천이 본인이 이제 장인의 모습으로 변해서 불상을 만들게 됩니다. 그 장면이 오른쪽 아래에 서 있는 조각을 하고 있는 이제 장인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불상이나 불화를 조성하는 승려 화가, 승려 조각가는 천인이 모습을 바꿔 장인이 된 것이다 라고 하여 어떤 신성한 의례와 절차들이 또 만들어지게 됩니다. 좀 전에 이제 지역별로 유파를 이루며 활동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불국사 대웅전에 있었던 이제 18세기 후반의 불사의 기록을 보더라도 호남 지역에서 활동했던 승려화가 18명, 영남 지역에서 활동했던 승려화가 10여 명, 그래서 한 30명이 넘는 인원들이 불국사 불사를 위해 전국에서 모여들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불사 기록은 굉장히 많은 기록에서 저희가 확인을 할 수 있어요. 방금 보여드린 이제 성민이라는 불화승, 밀기라는 불화승은 스승과 제자의 관계입니다. 제자는 스승으로부터 불상을 그리는 법, 문양을 채색하는 법, 안료를 다루는 법을 배우지만 밑그림을 동일하게 쓰더라도 본인이 선호하는 방식과 기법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차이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고요. 19세기 불화의 사례를 보여주는 두 장면도 지장보살이라는 스님 모습의 명부세계, 우리가 사후에 지옥에 떨어지더라도 영혼을 구제할 수 있는 이제 막강한 인기를 누린 지장보살인데요. 수연이라는 승려와 그 제자였던 신겸이라는 승려는 초본과 견습 과정을 거쳤어도 자신만의 방식으로 종교적인 존상이지만 모습이 바뀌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떤 자신의 방식을 도제식으로 전수하는 데 있어서 밑그림인 초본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 부분은 잠시 후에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작자에 따라서 수월관음을 그리더라도 조선시대 의겸이 그린 수월관음도의 모습, 또 19세기가 됐을 때 경상도 지역에서 그려졌던 모습, 또 철유와 같은 금강산 지역에서 활동했던 승려화가는 포항에 있는 불영사로 내려와서 이제 본인의 활동 영역이었습니다. 관음보살도를 19세기 후반에 그리게 되는데요.
작게 그려졌던 선재동자가 화면의 거의 중심까지 커지고 또 가로로 넓어진 화폭에 맞춰서 구도나 화면의 깊이감들을 변화시키는 요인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이제 불화에 대한 수요가 사실은 그 이전 시기에 비해서 굉장히 확장되는 것이 조선시대의 특징입니다. 제가 오늘 강의 시간에 여러 가지 이런 책들을 보여드릴 텐데요. 여기에 쓰여진 한자를 보실 필요는 없지만 주로 이런 책들에서 어떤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지, 불화를 어떤 기능으로 인식하고 있는지 중심으로 보시면 좀 이해하시기가 편할 것 같습니다. 불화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현상이 이제 조선시대 특징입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큰 불사가 있을 때는 불화를 걸어라. 청허휴정은 의식을 시작하려면 먼저 벽에 불화부터 걸어라. 또 오종범음집이란 책에도 영산회 작법은 불화를 건 후에 시작해라 라고 하여 여러 가지 의례들을 진행할 때 단을 마련하고 단에 합당한 그림을 걸고 의례를 진행하도록 규정하는 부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이제 경전이라기보다는 의식집이 영향을 많이 미치는 건데요. 우리가 이제 지금 여러 가지 매뉴얼이라는 표현을 쓰죠. 어떤 절차를 설명하거나 혹은 전자제품을 샀을 때 작동법, 사용하는 순서에 대한 것을 매뉴얼이라고 하는데요. 조선시대에도 불교 의례를 진행하기 위해서 굉장히 다양한 의식집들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그때 필요한 설비가 뭔지, 어떤 기물이 있어야 되고 진행은 어떻게 하는지, 승려들이 의식을 진행할 때 동참하는 일반 신도들은 어디에 서서 어떤 구절을 외우거나 기도를 올리면 되는지 이 절차와 순서를 나타내기도 했고요. 오른쪽에 이제 수륙재 의식집을 보면 그림을 첨가해서 그 당시에 진언을 외울 때 손의 모양을 이렇게 하시오라는 지침서의 역할들을 했습니다. 이런 의식집 속에서는 법당 안 앞 마당에 야외에다 단을 마련했을 때는 이제 각종 기물을 배치해라 라든지, 오른쪽에 책을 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필요한 불화의 주제들이 나와 있습니다. 성문 연각을 그리고 10대 제자를 놓고 관음보살을 놓고 아난 가섭존자를 그린 상을 걸고, 이렇게 의식의 규모가 클수록 굉장히 여러 형상을 그린 그림이 필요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인간의 손으로 만들어진 이 성스러운 물건들에 신령한 힘을 부여하기 위한 점안의례라는 의례가 정립이 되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불화를 좀 자세히 보시다 보면 왼쪽 위에 사례입니다. 화승 의겸이 그린 청곡사 계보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눈썹, 그리고 눈꺼풀, 눈동자에 범자가 쓰여져 있습니다.
범자는 이제 인도의 좀 신비로운 문자 산스크리트어를 말하는데요. 점안 의례를 진행할 때 의식을 진행하는 주체인 법주 스님이 진언을 외우면 화승은 이제 오색실로 연꽃잎을 만들어서 장대에 꿰고 실을 다시 장대에 맨 후에 그 실의 끝을 불상의 손끝에 맨다 라고 하여 점안 의례를 진행할 때 어떤 순서로 진행하는지를 이렇게 기록해 놓습니다. 우리가 현존하는 이제 불화를 봤을 때 점안 의례가 실질적으로 진행됐다는 것을 의식집과 같이 볼 수 있습니다. 불교 미술품은 이제 종교 회화이기도 합니다만 또 일반 회화로서 재료를 사용하고 거기에 안료를 입히고 점안을 하는 신령스러운 절차까지 물리적인 단계와 또 신비한 영험의 절차들이 혼용되어져 있는 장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화를 좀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제 진열장이 좀 가깝거나 사찰에 가셔서 보시게 되면 오른쪽 하단에 있는 그림의 사례처럼 일정한 간격으로 줄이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그림이 커질수록 보통 이제 삼베나 비단 혹은 이제 면, 시대에 따라 다양한 식물 재질들이 사용이 되는데요. 그림의 폭을 맞추기 위해서 연결한 바느질 선을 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 아래는 부석사 괘불의 사례인데요. 천의 조직을 세로로 놓고 힘을 많이 받아야 되는 상축하고 하축 부분은 또 가로로 교차시켜서 장력을 높이는 부분으로 바탕천을 만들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불화는 이제 돌에서 채취한 귀금속보다도 귀한 석채를 주로 안료로 많이 사용하게 되고요. 또 염료로서 쪽이라든지 또 사경에도 많이 사용됩니다만 상수리 열매 같은 이제 염료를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초본은 이제 불화의 밑그림이자 설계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화승 신겸의 사례를 바탕으로 초본이 어떤 역할들을 하고 있는지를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겸은 영남 지역에서 활동했던 화승이었습니다. 1828년에 의성 고운사에서는 좀 전에 보여드린 이제 시왕도를 그리게 되는데요. 이 초본을 가지고 그는 한 해 뒤에 북한산 중흥사로 이동하게 됩니다. 초를 낸 다음에 기록해 놓은 이제 오른쪽의 글씨 부분입니다. 출초, 퇴운당, 신겸이라고 해서 초를 낸 이는 신겸이라는 화승이며 그의 낙관을 이제 도장처럼 찍어놨어요. 그래서 이 초를 사용한 다음에 5월에 고운사 명부전을 제작한 다음에 해에는 경기도 북한산을 가서 중흥사의 시왕도를 그릴 때 다시 사용했다라는 이런 후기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초본과 완성본은 그야말로 밑그림이기 때문에 원래 설계했던 대로 되는 경우도 있고 좀 변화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찾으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 지옥을 다스리는 왕이 그림의 상단에 있고 영혼이 받게 될 지옥에서의 형벌이 그림의 하단에 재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왕의 여러 가지 사용하는 물건들이 지금 탁자 위에 놓여져 있는데요. 책 위에 초본을 보시면 애초에는 없던 안경이 오른쪽 완성본에는 올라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초본과 완성본 사이의 차이를 비교해 볼 수도 있고요. 한 해를 두고 만들어졌던 의성 고운사의 시왕도와 오른쪽의 작품을 비교하시면 고운사에서 왕은 조금 더 나이가 든 흰 수염을 가진 모습으로 그려졌다면 오른쪽 중흥사에서는 호피무늬가 의자에 놓여져 있고 좀 더 젊고 금색 안료를 많이 사용해서 업경대나 어깨 경갑 같은데 이제 굉장히 좀 금을 강조하는 부분도 볼 수 있고요. 초본에 애초 없었던 안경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지옥의 모습을 재현한 하단 부분도 한 해 전에 비해서 지옥 장면이지만 바위라든지 풀이라든지 좀 더 초록색을 강조해서 사용했다는 이런 것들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